아, 그래. 아, 타이가 마을. 어? 뭐야? 광산이 있네? 뭐야? 디용. 뭔가 겹쳐서 스폰이 됐나 보네? 오, 좋아, 좋아. 오, 여기 아래 발광석이었구나. 나중에 내 집 근처에 있는 것도 캐야겠다. 크러스크, 좀비 6마리, 가죽조끼, 화살, 파편 화살, 경험치병 4개. 그래. 어? 사서? 지도 제작자네? 나 필요 없어. 아, 그러고 보니까 저건 뭐야? 아릭스? 또, 아릭스는 뭐야? 이 임프, 짓궂은 얼음 임프. 짓궂다니까 분명히 공격을 할 것 같단 말이지. 아, 여기 진짜 마을이 이제 막 생겼나 보다. 막 뭐가 엉켜있고 그러네. 막 파묻혀있고. 그래, 찾던 게 이거였어. 잠깐만. 이거 여기에다가 이것저것 넣어놓자. 황금사자, 소고기. 밴드, 철부츠, 철부츠 넣어놓고 이름표. 그리고 이거를 가방에 넣어놓으면은 사라질 위험은 덜 하겠지. 그래, 강철을 구하기 어려워서 여기 와, 마을도 참 이상한 데 만들어졌네. 여기도 곧 파멸하겠구만. 오오, 뭐야?
아, 얘 나 봤구나. 어, 아니, 알기스 없어? 아, 이거 곤란한데, 이거. 아, 젠장. 하필 저런 게 있어가지고. 여기도 파멸하겠구만. 씨앗은 필요 없는데. 아이기스야 좀 뭐라도 해봐. 이걸 넣어 빼놓고. 어디 보자. 뭘 주로 할까? 안 뺄까? 가죽도 간간히 뺄 것 같고. 음, 그래. 자, 여기 상자에 뭐가 있을까? 활 너무 좋아. 삽도 좋고. 그래, 그래. 아, 여기 잠가놨네. 헤헤이. 괭이 필요 없고, 삽 필요 없고. 활은 혹시 모르니까 좀 빼놓을까? 임시용으로. 아, 무서워, 쟤네. 아, 근데 시계 좋네. 시계 얻어서 다행이네. 생선? 필요할 수도? 아닌가? 음, 아, 여기도 확인해봐야지. 사서. 미숙의 저주. 아이템 놓칩니다. 이걸 누가 사? 어이? 지도 필요 없어. 상자가 있나? 그렇지. 종이책. 행운 3. 정화. 정화할 수 있는 entity를 공격한 경우 해당 entity를 정화합니다. Entity? 이거 주민작 할 때 그거 말하는 건가? 일단 챙길까? 일단 행운도 좋으니까 넣어놓고. 밤이다. 어디다 잠을 자지? 그래. 아, 저기 redstone 램프 위에는 안 되는구나. 요시. 아, 열렸다. 정화 확장. 똑같은 게 또 있네. 종이. 불타는 가시. 그럼 챙길까? 그냥? 저거 화로에 넣으면은 유용할 것 같은데? 뭐, 칸 차지하니까 요런 거는 모르겠어. 공격이 우민에게 추가 피해를 줍니다. 반사. 가끔 공격을 받으면 폭발합니다. 폭발을 이 피해를 주지는 않지만 갑옷이 심하게 손상됩니다. 뭐야? 이게 좋은 체육학과 학과 마법 중 하나입니다. 공격이 추가 피해를 줍니다. 또한 공격하면은 가끔 운동과 체력에 관련된 몇 가지 물약. 오, 좋은데? 소실 저주가 좀 걸리는데 뭐, 저건 뺄 수 있지 않나? 따로? 나중에 방법 있겠지.
제가 알기로는 이 양탄자가 태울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렇네. 맞네. 좋아. 지금 어차피 저거 바지 쓰지도 않는 거 태워버려야지. 태워서 금으로 만들어놔야지. 약탈? 아, 아쉬운데? 책과기 펜 좀. 오! 좋아, 좋아. 훌륭해, 훌륭해. 감사합니다. 잘 먹고 가겠습니다. 아, 배부르다, 배불러. 아, 잠깐만. 나 텔레포트 있잖아. 어? 그러면 들렀다 또 모험을 하러 가볼까? 아, 아이기스가 잡았나? 걔네들? 잡았으면 좋겠네. 형들, 제발 쟤네들 좀 잡아주세요. 요쪽, 저쪽에 있었는데. 저기로 가봅시다. 짜라란. 이러면 집에다가 두고 오면 되지롱. 멀지 않은 데 있어서 다행이다, 마을이. 중간 거점. 타고 타고 가면 경험치가 들지 않는단 말이죠. 얘네 좀 자랐네. 확장해놓고. 자, 좀 옮겨 놓읍시다. 와, 마을 하나 털었는데. 털었다는 좀 어감이 좀 그런가? 하나를 이제 탐방을 해서 좀 특별한 걸 갖고 왔는데 정리를 좀 해봅시다. 드래곤 뼈도 넣고, 도구, 고기들, 철광석은 미리 녹여놓자.
고기, 비트, 도구, 은, 철조각, 그 다음에 드래곤뼈, 책과 이 뭐냐, 뭐 어쨌든 책은 따로 둘까? 인챈트 공간을 이쪽에다가 만든다고 치면은 상자 여기 있지. 여기다가는 책류를 좀 넣고, 다음에 여기다가 인챈트류를 좀 넣어야겠다. 어디 보자. 아, 금. 철 마저 녹이고 쓸 약자 써서 헷갈리지 않게 해야지. 처음에 헷갈리면 힘드니까. 아, 여기다가 체육학과 쓸 것 같고, 약탈3 안 쓸 게 뭐가 있을까? 붕괴, 잔혹 반사, 이건 안 쓸 것 같다. 그러면은 여기 인챈트 책 보관함. 다음에 아주 만족스러운 첫 마을 방문기였다. 어디 보자. 도구. 다음에 가죽. 또, 맞다. 스폭무 씨앗 또 있구나.
철 신발 껴놨던 거 신겨놓고 이름표 넣어두고 상금 사과. 응? 정화. 정화를 이거 칸 하나 버릴 뻔했네 또. 필터 넣고 운송상자. 아이고. 됐어. 잤다가 잠을 잤다가 일어나서 거기를 또 마저 먹어봅시다. 일단은 책을 좀 털어놓을까? 지금 몇 시지? 5시, 1시간? 1시간이면 충분해. 벌써 마크 시간으로 105일이 지났구나. 여기 들어온 지. 2카. 3분? 2분? 1분? 야씨. 왜 6시 33분일까?
인챈트 테이블만 찾으면은 되겠다. 근데 인챈트 테이블이 캐려면은, 아, 근데 이걸로 캘 수 있나? 아, 찾고 나서 생각을 하자. 가방 챙겼고, 방패랑 지도책, 오케이. 물도 챙겼고. 다시 거기로 가자. 전에 와인이 좀 자랐을 것 같은데. 그렇지. 와인이라기보단 포도. 간간히 캐줍시다. 예, 유용하다고 하니. 요즘은 좀 조용합니다, 드래곤님. 이제 노사하셔가지고 그냥 돌아가셨나? 어디 한번 용안을 뵈러 가야 되나? 조용하다. 뭐지? 진짜 죽었나? 모습이 이러고 당한 적이 몇 번 있지. 아직 있네. 아유, 독하다 독해. 아, 근데 여기 마을 주민들 다 사라졌나? 조용하네. 여기 캐러 오지도 않고. 있긴 하네. 발도 다 여기 모여있구나. 드래곤이 무서워서. 여기는 완전 빈사 상태네. 캐기 두렵다면 내가 캐야지 뭐. 어쩔 도리가 있나. 아니 이쪽은 관리도 안 하시는 것 같은데 깔아드려야 되나?
방패 들고 있을까 그냥? 조금 귀찮아도 나오면은 막을 순 있으니까. 스프리건 아주 골치 아파. 난 경험치가 더 필요하다. 경험치를 줘. 오! 우와! 으이씨. 님팽님. 아, 요즘 뭐 살면 아이, 가지 마시고 조금만 더, 조금만, 조금 더. 아유, 감사합니다. 하, 역시 님프 최고야. 난 이 재생 1이 필요 없는 건 줄 알았더니만 이 모드에선 진짜 너무 필요해. 이 재생. 초반에 힐템도 없어가지고 죽어야 될 수밖에 없는 운명인데. 저기 여러 살려. 레벨을 좀 찍어놓자. 16 하나? 여기는 덜 자랐네. 짤짤이로 캐지 말고. 여기는 왜 아무도 관리를 안 해? 내가 관리해야지 뭐. 여기는 뭐 위협이 없잖아. 선인장 27개면 아, 별로. 어려운 것도 요구한다.
다이아몬드 화살, 은조각, 횃불, 온실유리, 고대에서 흡혈화살, 다이아몬드 단검, 골렘 화살, 썩은 살점. 뭐 땡기는 건 없네. 여기 관리를 아무도 안 하네. 아이고. 음. 어? 뭐야? 크레이크 있구나. 왜 그러나 했네. 내가 유인해줘? 와봐봐. 와봐, 와봐. 들어가서 하는 건 좀 그런데. 야! 형님! 형님! 여기 데려왔습니다요. 어. 데려왔는데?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알아서 싸울 수 있도록. 하마터면 머리 나가서 죽을 뻔했네. 림프 어디 갔지? 림프 안 보인다. 이제 한 번만 더 찍으면 된다, 레벨. 저기 있다, 림프. 아, 너무 높아. 휴. 됐다. 아, 여기도 있었네. 아우. 다리, 다리. 그렇지. 감자도 좀 구워놔야겠다. 지금 고기도 따로 구할 순 없으니까.
감자 좀 구워놓자. 그냥 다 써놔. 포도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. 저거는 꼭 갖고 있어야 돼. 나중엔 없어서 힘들어. 막대기를 철도 좀 합쳐놓을까? 응. 아우, 밤이네. 아우, 아우, 이제 이 녀석 빨리 와.